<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수 낚시꾼수산입니다. 오늘 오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복바리가 나왔구나. 낚시로 잡았네요. 복바리. 네, 다이어트를 조금 했습니다. 참농어들이 이쁘네요. 이것도 낚시배네요. 이분도, 윤영호 씨도 낚시로 잡으시는 분입니다. 군내리 경매장은 낚시로 잡는 분들이 좀 계셔갖고 아주 저랑 스타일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와우, 이건 뭐야. 음, 어, 어, 요거는, 요 녀석들은 살이 좀 있네요. 어, 먼바다에서 잡은 것 같은데 살이 조금 붙었네. 아, 돌돔 이쁘네요.
이런 건 무게도 손 나가겠다.
예. <laughs> 어, 이렇게 귀한 것들을 잡아오셨네. <laughs> 참돔들은 이제 시즌이, 예, 어떻게 보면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참돔은 살이 내렸어요. 좋은 걸 찾기가 상당히 힘든 시기가 왔습니다. 알을 거의 다 뺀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돔은. 어, 이제 갯장어 물때 시작했죠. 어, 저희가 이제 쉽게 이제 알아듣기 편하게 뭐 하모회, 하모 샤브샤브가 더 오히려 사람들 입에 친숙한 용어가 됐습니다. 정확한 요 장어 이름은 갯장어입니다. 갯장어. 이쪽에서는 또 참장어라고도 불러요. 바닷가 분들은 좀 귀하고 조금 맛있고 뭐 좋은 것들은 앞에 참자를 붙여요. 그래서 뭐 참서대, 뭐 참우럭, 뭐 참장어, 뭐 이런 식으로 앞에 참자를 좀 마-, 많이 붙이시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요거는 갯장어입니다. 네. 이빨이 좀 사나워 갖고 좀 조심조심히 하고, 온몸에 가시가 이제 꼬리 끝부터 머리 끝까지 있어요. 그래서 그 가시를 전부 다 이제 손을 쳐야 되죠. 잘게 잘게 다져 갖고 뭐 구워 드시든 뭐 탕으로 드시든 그렇게 드셔야 됩니다. 그냥은 그 가시 때문에 아예 구워도 탕으로도 못 먹습니다. 가시가 입에 걸려서. 그걸 전부 다 네, 손으로 쳐야 된다고, 그리고 저희가 손 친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칼집을 내는 거죠. 와우, 오, 좀 사이즈가 되는데, 어, 이거 괜찮네요. 나쁘지 않네요. 근데 살이 조금 좀 덜 찼네, 덜 찬 느낌. 점농어긴 한데 그래도 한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정도, 사 킬로그램에서 사 킬로그램 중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저 정도의 살이 이빠이 찌면 오 킬로그램가 넘어가는데 아주 조금 부족한 느낌입니다. 네. 갯장어 물 때가 되면 갯장어 배들이 전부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장어류들은 풍족하게 들어오신다고 봅니다. 근데 요거 지금 요 한 달아가 십 킬로그램예요. 몇 마리 들었을까요? 이런 것들은 뭐 크니까 얼마 듣지도 않았죠. 보이시죠? 요거 뭐 열 마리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게 이제 한 사십만 원, 뭐 비쌀 때 오십만 원 그렇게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수 시내 이제 가보면 횟집 같은 데는 이제 샤브샤브에서 회, 뭐 스키, 스키다시죠. 저희가 이제 밑반찬들, 밑반찬들이랑 뭐 이것저것 이제 아무 샤브샤브를 시켜도 뭐 회도 조금 주고 뭐 이렇게 챙겨주죠. 그러니까 가격이 뭐 이 인분에 뭐 십몇만 원씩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네. 어, 오늘따라 이렇게 사진이 뿌하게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영상이. 아, 어, 이제 대낙지입니다. 낙지도 이제 한, 한 달 남았나요? 한 달, 한 달 정도 딱 남았네요. 유월 이십일일이 금어기입니다, 낙지. 아하.
뭐 아직까지는 이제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꽃게 조금, 그 다음에 간재미 조금, 족발이 작은 것들, 그리고 갑오징어, 그리고 문치가자미, 그리고 요거 담배도다리, 요렇게 두 개가 비교가 되겠네요. 오른쪽 거는 이제 담배도다리, 또 왼쪽 거는 문치가자미입니다. 저희가 흔히 도다리라고 부르는 녀석이 왼쪽 거고요. 정식 명칭 요, 요, 요 녀석이 이제 어류도감상 도다리입니다. 용치 놀래기도 있네요. 저기 요거 요 녀석. 네. 요 갑오징어. <coughs> 아, 소라들이 좀 많이 나왔네. 와, 요거는 이제 털고동이라고 삶아서 드시면 그 안에 이제 침샘에 있는 독이 나와서 이제 탈이 나는 녀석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깨서 먹어야 돼요. 깨서 회로 드셔야 되는 겁니다. 저거 요것도 요 녀석도 이제 촛대고동이죠. 요 녀석도 삶아 드시는 게 아니라 깨서 회로 날거로 드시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참소라고, 참소라는 익혀서 드시고요. 많이 나왔네요. 이거 이렇게 많이 나왔네. 이거 뭐야? 서대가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요. 이렇게 오늘 경매장 영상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수 군내리수협 경매장이고요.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